안녕하세요, 까이꺼입니다. 자, 김장도 해야 되고 해서 갓밭에 와서 갓, 갓 심어 놓은 데 와봤는데, 아, 이 갓 종류도 이거 뭐 하도 많아서 이게 홍갓, 어, 뭐냐, 이게 홍갓이란 홍갓, 이게 홍갓이고, 아이고야, 갓은 엄청나게 잘 됐네요. 이게 홍갓이고, 자, 옆에 있는 이건 또 돌산갓이네, 돌산갓. 얘는 돌산갓. 자, 이 옆에 얘는 또 뭐냐면 얘는 또 청갓이에요, 청갓. 청. 얘는 청갓. 갓 종류도 엄청나네요. 여기도 청갓. 자, 이게 돌산갓임, 돌산갓. 오, 돌산갓 이걸 엊그제 쌈을 싸먹어 보니까 아주 맛있더라고요. 향이 빡빡 나는 게 아주 쌈으로 먹으니까 맛있어요. 자, 홍갓, 청갓, 우이차, 얘는 홍갓. 우씨.
자, 날이 추워서 여긴 또 뭘 꽁꽁 덮어놔. 여긴 뭘까요? 얘는 돌산갓, 청갓, 홍갓, 돌산갓, 청갓, 홍갓. <laughs> 갓은 원래 많이 심어봤습니다. 뭐 여기는 얼까봐 이제 비닐을 한번 덮어놔 봤는데, 자, 뭐가 들었을까요? 어디 한번 봅시다. 아흐, 무밭이네, 무밭. 하, 무농사는 원래 실패작이네, 실패작. 벌레 다 먹고 뭐, 뭐야. <laughs> 우, 어디 보자. 아이고, 무라고는 뭐, 난, 난쟁이 뭐 똥자루만 하네. 그러나, 아, 무농사가 원래 완전 실패작. 자, 무. 흐흐. 어디 갔나 보자. 무가 뭐, 엄마. <laughs> 그래서 덮어놨다가 이제 오늘 좀 이따 뽑고. 자, 이 옆에는 또 뭐가 들었을까요? 오호, 얘는 또 뭐냐? 얘는 뭐가 들었냐? 어디 한번 보자. 보자, 보자. 아하, 넌 뭐냐? 먼저 영하 오 도 내려간다고 덮어놓고 안 걷었더니요. 위에는 완전히 멍이 다 들었네요. 너는 뭐냐? 알겠어요. 알타리. <laughs> 알타리 무입니다. 알타리. 총각김치 담근다 그러나 뭐 알타리. <laughs> 알타리 무입니다. 너도 좀 덮어놔야 되겠어요, 도. 자, 이제 가을도 늦가을, 뭐 초겨울, 이제 철이 그렇죠? 늦가을? 초겨울? 여기는 뭐 영하 오 도 내려간 지가 벌써 한 이십 일 됐어요.
아, 뭐, 그, 갓은 뭐 원래 그냥 대풍이고, 무농사는 완전히 <laughs> 실패작이고, 산도 이제는 뭐 거의 낙엽도 다 떨어지고 겨울산으로 이제 변해가네요. 자, 이제 또 이 갓을 채취해서 싹 말아 투 해가지고 올라가고 싹 채취해야지 이걸. 자, 지금 갓을 채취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원래 까이꺼이 농사 실패작인데요. <laughs> 이거 완전 뭐야, 까이꺼 농사 좀 잘 지라. 너 이거 이래가지고 되겠나 이거. 응? 아, 까이꺼 좀 잘하세요 앞으로. 자, 여러분 고맙습니다. 푸르던 숲도 이제는 다 이렇게 말랐습니다. 자, 여러분 고맙습니다.